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누가복음 십칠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나병 환자 열 명이 주님으로 인하여서 다 나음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 나병은 불치의 병으로서 치료받을 수가 없는 병이었습니다. 그 병으로 인하여서 가족들과 떨어져 살아야 되고 사람들과 공동 생활을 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으로 분류가 되어서 성 밖에서 참 불행하게 죽음을 기다리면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이 열 사람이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깨끗하게 나음을 받았습니다. 그 나음 받은 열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참 감사 인사를 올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다른 사람도 다 나음을 받았는데 다른 사람은 어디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오늘 누가복음 십칠 장 본문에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우리가 속고 사는 것이 있습니다. 감사라는 것은 내가 무엇이 해결될 때, 만족할 때 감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감사할 것이 있어야 내가 감사하지, 감사할 것이 없으니까 내가 감사를 하지 않는다, 못한다. 우리는 그렇게 변명을 내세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죽음만 앞두고 불행하게 살고 있는 저들을 아무런 대가 없이 전적 은혜로 주님께서 그 사람들을 깨끗하게 나음받게 해 주셨습니다. 당연히 감사할 일이죠. 예수님께 와서. 그런데 아홉 사람은 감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만족하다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만족하더라도 감사를 안 하는 것, 감사를 못하는 것을 여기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죄로 인하여서 우리 사람은 불평은 잘하고 불만스러운 것은 잘 보고 잘 말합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그렇게 잘 못합니다. 그 이유는 죄로 인하여서 받은 영향에서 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것은 능력이 있어야 감사합니다. 모든 것 다 있어도 능력이 없으면 감사하지를 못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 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그랬습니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감사하기를 배웠다 그랬습니다. 훈련을 통해서 배웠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감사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능력이 없으면 감사하지를 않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 비천에 처하여도 풍부할지라도 그 가운데 나는 감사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엄청난 능력이죠. 나는 배부름과 궁핍에도 처할 줄을 알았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나의 뜻이 이루어지고 이루어지지 아니한 그러한 것을 초월한 문제입니다. 왜? 내가 배부를 때도 자족할 줄 알고 궁핍에도 가난할 때도 배고플 때도 자족할 줄을 알았다는 것은 능력입니다. 그것이 인격의 능력입니다. 그 능력이 어디서 주어지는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었다 그 말입니다. 성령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일평생 불평하며 불만스러운 것만 찾고 살아라고 그렇게 하셨다면은 엄청난 불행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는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감사하면서 살아라, 이러한 복을 주셨다고 하셨을 때는 엄청난 복입니다. 있고 없고를 떠나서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다른 차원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성령의 도움을 받으면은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실 때에 불평하면서 사는 것을 원하십니까? 감사하면서 사는 것을 원하십니까?
감사하면서 사는 것을 원하시죠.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변명합니다. 감사할 것이 별로 없으니까 나는 감사를 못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감사하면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감사할 것이 내 눈에 보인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작은 것도 감사할 것이라는 것이 깨달아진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감사하는 것이 아니에요. 감사할 것이 있으니까 감사할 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력이 나쁘면은 저 멀리 있는 어떤 사물을 볼 수가 없습니다. 내 앞에 있는 작은 물체도 볼 수가 없습니다. 있는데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시력이 나빠서. 성령이 도와주시면은 큰 것에서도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달아지고, 작은 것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달아지고, 내가 이제까지 감사할 것이 아니라고 감사할 것이라, 감사할 것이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는 그것이 감사할 것이라는 것이 깨달아집니다. 그 누가 도와주시냐? 성령께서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을 밝게 해주십니다. 무슨 눈? 감사할 것으로 깨달을 수 있는 생각을 바꾸어 주십니다. 생각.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저들이 농사한 것이 아닙니다. 전적 하나님께서 그 광야에서 하늘에서 내려주셨습니다. 마치 비를 내려주듯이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먹을 양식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러면은 저, 그, 그때 저들이 처음 그 하나님께서 양식을 주셨을 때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너무너무 감사했겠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면은 하나님께서 벌써 먹을 것을 뿌려놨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기쁜 마음으로 나가서 그것을 거두어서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서 그렇게 또 먹었습니다. 그렇게 저들은 감사하면서 거둘 때마다 감사했고 먹을 때마다 감사했겠죠? 그러나 그 감사한 마음은 얼마 동안 갔겠습니까? 한 달 갔겠습니까? 똑같은 것이 반복되면은 사람의 눈에 감사의 목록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감사, 감사할 것이라고 생각지 않는 것입니다. 감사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감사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생각의 병입니다. 그 병은 어디서부터 오느냐? 죄에서 오는 것입니다. 죄에서. 우리도 똑같습니다. 감사하면서 사는 것이 얼마나 복입니까? 복이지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감사할 것이 있어야 내가 감사하지. 아니요. 그 변명에 속지 마세요. 그것은 육신의 생각입니다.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감사할 것이 눈에 보이도록 항상 내가 그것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감사할 것으로 가치를 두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눈이 뜨여서 야, 이거 대단한 감사할 것이구나, 그렇게 깨달아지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 삼 절에 보시면은 죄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현상 중에 이러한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고 이기적인 것이 됩니다. 이것은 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고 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부모를 거역하고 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감사하지 아니하고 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네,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오는 것 가운데 감사하지 아니하는 것이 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생각이 죄로 인하여서 병이 들 때 감사할 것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얼굴만 해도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까지 감사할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을 내가 사용하고 있는지요. 내 눈이 오늘 또 볼 수 있다는 것, 여러분 감사할 것 아닙니까? 꼭 어떤 문제가 일어나서 실명, 실명을 앞두고 이제 의사가 당신은 이제 앞으로 눈 앞을 볼 수가 없겠습니다 라고 진단했는데 수술이 잘 되어서 이제 서서히 보게 된다고 합시다. 그럴 때 우리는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야, 다시 볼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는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고도 없이 어제나 오늘도 여전히 꽃이 보이고 여전히 내 얼굴이 보이고 내 가족이 보이고 이웃 사람이 보이고 여러분 이 눈으로 오늘 또 볼 수 있다는 거 감사할 일이 아닙니까? 앞을 못 보는 맹인의 소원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맹인의 소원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물을 볼 수 있는 것이 그 사람의 소원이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의 소원이라고요. 우리는 그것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감사의 목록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정말 우리는 성령의 도움 받아서 감사할 것을 감사하면서 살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감사, 감사해야 되는데 감사하지 않았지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나병 환자, 이 열 사람 중에 아홉 사람 다 나음 받았어요. 열 사람 다. 그런데 아홉 사람은 감사하지를 안 했다고요. 이것이 병이에요, 병.
앞을 못 보는 눈, 이 눈, 눈으로 앞을 못 보는 것만 병이 아니라 감사할 것을 감사할 것으로 보지 못하고 감사할 것을 감사하지 못하는 생각이 병이란 말입니다. 그것이 더 불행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날 이 병으로 시달림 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이것이 죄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민수기 이십 장 오 절에 보시면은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것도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원망합니다. 이 광야 생활에서 우리를 이 죽이려고 우리를 인도하느냐고. 이곳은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예, 죄병에 걸리면은 없는 것만 보입니다. 불평할 것만 보입니다. 이것이 죄병입니다. 생각의 병이라고요. 감사할 것이 보이지 아니하고 불평할 것만 보입니다. 불평할 것만 잘 보입니다. 없는 것만 잘 보입니다. 이것이 나를 사망케 하는 죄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영적인 질병입니다. 이러한 병으로 사람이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없는 것만 생각나는 사람, 없는 것만 내 눈에 보이는 사람, 얼마나 불행합니까? 예를 들어서 너는 장미꽃을 감상하면서 지내라고 할 때 얼마나 복받은 사람이요. 그런데 너는 장미꽃, 장, 장미꽃 그 뒤에 있는 가시만 바라보고 살아라고 했을 때 얼마나 불행입니까? 우리 눈으로 장미꽃도 볼 수 있고 가시도 볼 수 있는데 장미꽃을 보고 감상하고 시를 쓰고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요. 장미꽃은 보이지 아니하고 가시만 보이고 가시, 가시의 숫자만 헤아리고 산다면 그 사람은 불행이라고요. 이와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 세상은 천국이 아니기 때문에 다 완전하고 만족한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신 감사할 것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것이 눈에 보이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없는 것만 눈에 보이는 거, 여러분 사망의 병이에요. 내 생각이 병이 들어서 그래요. 내 마음이 죄로 말미암아 병이 들 때는 없는 것만 보이는 것입니다. 불평할 것만 보이는 것입니다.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내가 어떠한 처지에 있어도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 보세요. 창세기 삼십구 장에 요셉이 애굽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는 정말 이제 자기 신분도 노예요. 정말 그는 불행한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요셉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애굽에서도 보디발의 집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얼마나 귀한 복된 것이에요. 하나님 보지 아니하고 없는 것만 그가 늘 카운트하고 불행한 것만 늘 바라보고 살았다면 그의 삶은 죽음의 삶이고 불행할 수밖에 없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한 어려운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을 보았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 보시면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랬습니다. 너는 불평한 자가 되라고 하셨다면 얼마나 그것이 불행입니까? 그런데 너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렇게 복을 주셨어요. 그러면은 그 감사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내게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만이 그런 사람이 됩니다. 성경 한 구절 읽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인간의 죄의 힘으로 되는 것 아닙니다. 감사하면서 살기 위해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성령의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성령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가까이 하세요. 가까이 하시는 것이 성령의 능력을 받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돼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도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범사에, 모든 생활에 어려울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잘 될 때도 있고 그럴 때도 너는 감사하면서 살아라. 그러한 때도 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반드시 있을 것이니까 내 눈에는 그것이 내 눈에 보이는 자가 되고 그것을 내 가슴에 담는 자가 되고 그것을 내 입으로 어, 말하는 자가 되라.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무슨 능력이 있어야 되겠어요? 감사할 줄 아는 능력을 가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나도 모르게 불평이 나오고 내 눈에 짜증스러운 것만 내 눈에 보이고 없는 것만 눈에 보이고 마음에 들지 아니하는 것만 눈에 보였을 때는 내가 하나님하고 멀리 있다고 하는 상 뜻인 줄 알고 정신 바짝 차리시고 나를 불행케 하는 죄의 영향을 내가 받고 있구나는 것을 깨달으시고 빨리 하나님께 달려가셔서 그러한 죄의 사고방식이 내, 내, 나에게서 벗어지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자로 우리가 회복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캄캄한 밤중에 사물이 있을지라도 빛의 도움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빛의 도움을 받으면 큰 것도 보이고 작은 것도 보이고 멀리 있는 것도 보이고 가까운 것도 보입니다. 빛의 도움이 있으면 말입니다. 마치 성령께서 나를 도와주시면은 여기에도 감사할 것이고 이러한 궁핍 가운데서도 감사할 것이 있고 저 멀리 바라보아도 감사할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적이에요. 이것이 기적이라고 해요. 기적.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감사할 줄 아는 은사를 여러분 받아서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그랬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시면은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감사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고 감사로, 감사를 드리는 것이 굽이 있는 황소를 제물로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한 것이라 그랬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더 여러분 감사하면서 삽시다. 더 감사하면서. 감사가 더 많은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감사가 더 많은 사람은 성령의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능력을 여러분 사모하면서 인생을 살아갈수록 이 능력이 더 풍성해서 감사가 더 많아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삶을 이전보다 더 많이 올려드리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